하나가 땄어요.
이렇게 달려있어요. 안에 가면 이렇게 바짝 두 분이서 즐겁게 즐기세요.
감사합니다.
안에 가서 시원하게.
네. 헉, 우와.
하린아, 귤은 땅에 있어? 아니면 나무에 달려있어? 나무.
그렇지.
이거보다 더 크다. 하나가 땄어요. 저기가 맞아.
어디?
저기가 귤 더 많다.
그래. 따준다고?
이 허리 먹고. 귤 애기.
애기귤 땄어?
한번 먹어보자.
이거 애기귤 먹어볼까? 응. 그래. 가볼게. 애기귤은 너무 작다. 맛이 어때?
맛있어.
맛있어? 안 셔? 음, 달다. 얼마큼 맛있습니까? 그게 뭡니까?
진짜 한 개.
맛이 어떠십니까?
맛있어.
꼬리.
엄마 봐봐. 사진 찍네. 땡겨.
엄마가 안 도와줘도.
맛있어요. 애들 안 맛있으면 진짜 던질 거요.
아니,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이제 사장님이 알려주신 그 농장으로 가볼까? 나 이거 바나나 농장이래. 가볼래?
응.
우와.
오른쪽에 있는 게 꽃이에요, 그게.
아, 이게요? 하린아, 여기가 바나나 숲이래. 바나나는 노란색이 변하기 전에 이렇게 초록색이야. 여기도 초록색이지? 이게 익으면 하린이 금방 먹었던 바나나가 돼. 이게 뭐야, 친구야? 헉, 우와, 진짜 시원하다. 고마워.
바나나 진짜.
이거 바나나 같은데? 그치? 왜 바나나가 바닥에 떨어져 있지? 가자.
응? 가지고 가자. 이거 엄마가 들고 집에 가지고 가자.
이거? 이거를?
응.
그래.
맛있게 먹자. 바나나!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바나나!
어디?
바나나!
우와, 저기 있다.
바나나! 여기도 있어!
우와, 진짜 바나나다. 우와, 하린 잘 찾네. 이거는 뭐야, 그러면? 이건 뭐야, 이거, 이거?
꽃.
무슨 꽃?
바나나.
바나나 꽃?
응.
우와, 하린 진짜 잘한다. 이건 또 뭐야?
어?
이건 또 뭐야, 이거, 이거.
바나나. 바나나가 주렁주렁 이렇게 달려있는 거 안 좋아하고 이렇게 달려있는 거 좋아해, 바나나는. 바나나 두 개 찾았네? 미소 이모.
미소이모한테 귤 줄 거야?
응.
아, 진짜? 미소이모 보고 싶어?
응.
왜?
강아지 무서워.
아, 저것도 씻어주세요.
이거?
응, 그것도 씻어주세요.
안에 깨끗해.
깨끗해? 알았어. 이거 노란색으로 바뀌는지 한번 보자, 집에 가서.
응. 끼고 있는지 내일 보면 알 거야.
응? 응. 맞아. 내일 보면 바뀌는지 알 수 있을 거야.
바나나가 점점 길어질 거야.
길어진대?
응.
우와, 신기하겠다. 포덱 여기 있다.
꼭 보다?
포덕 포덕 포덕.
깜짝이야.
<laughs>
너무 시끄러.
너무 시끄러워. 음, 노랗게 변했네. 하린아, 오늘 어땠어요?
재밌었죠?
어떤 게 제일 재밌었는지 카메라 보고 얘기해 줄 수 있어?
응. 바나나 따기.
바나나 따기가 제일 재밌었어? 귤은 어땠어?
재밌었죠?
재밌었어?
응.
엄마 보고, 음.
그리고 귤 많이 따는 거 재밌었죠? 하나가 땄어요!
출발합니다. 렛츠.
길리.